자, 2탄으로 돌아왔고요. 이번엔 제시 차례입니다. 이번에는 초희귀 차례. 아이고. 자, 초희귀 제시는 스킨 의외로 고르기 쉬웠어요. 왜냐면 네, 아시죠? 네, 스카디 제시. 이거 머리 스타일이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들더래요. 그리고 제시는 뭔가 웃긴 게 이렇게 하면 이게 머리가 흔들리는 것처럼 보여요. 어쨌든 불쌍하니까 훈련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제시는 튕기는 그 경향이 있죠. 아이스 크리스탈 같은 거를 때리는데 이렇게 땅, 땅, 땅. 콤보라는 건 아닌데 이 친구는 제가 좀 발명이래. 알고 있는 거거든요. 때리고 이쪽 때리면 되거든요. 때리고 때리고 뻥! 때리고 뻥. 그리고 또 한 대 땅, 땅. 원래는 이렇게 해도 되긴 한데 좀 뭔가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더래요. 이렇게 뭐 이런 것처럼 뭐 이런 거. 어쨌든 이제 하이퍼 차지 궁 하기 전에 그냥 궁부터 목이 돌아가죠. <laughs> 이렇게 하면 이것도 약간 더 커지는 것 같아. 360도 돌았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 그리고 이걸 이렇게 연속으로 또 해주고. 이런 의외로 이쁘죠? 이쁜 여우 제시, 아니 스카디 제시였습니다. 다이너마이크도 좀 어려웠어요. 하지만 전 골랐죠. 뭐냐면 산타 마이크, 셰프 마이크입니다. 셰프 마이크도 좀 근본 스킨이죠. 예. 셰프 마이크. 고추를 던지는, 아니 그 고추를 던지는, 예. 셰프 마이크. 자, 훈련장으로 이제 레드 예브 해볼게요. 퓨. 고추를 던지는 게 점프. 아이고, 하려 했는데. 아니, 저번에 했는데 뭐지? 오케이. 좀 이래야 좀 할맛이 나네. 자, 궁극기도 이렇게 고추를 던지죠. 파란 고추를. 궁극기도 볼게요. 한번 이렇게 해볼까? 국자! 보이죠? 국자.
그 국자 딱 보이죠? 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까비. 넷이라 쳐요. 이것도 그리고 고추로 변하는 게 좀 재밌었었죠. 네. 또 이것도 재밌었어요. 간다! 으아, 으아, 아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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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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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츠, 아츠, 아, 망했다, 야, 이거. 어쨌든 CF였습니다. 이히! 여기 있으면 안 되겠네요. 다이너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틱이고요. 틱도 저번에 너프됐다가 제가 알기로 좀 버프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바로바로 네, 메카틱 기도라입니다. 솔직히 메카틱 기도라가 제가 고질라를 좋아해서도 좋아하기도 하고, 네, 좋아하기도 하고 그 틱의 표현을 너무 잘한 것 같아. 이렇게 이거 돌아가는 것도 이쁘고 정중앙에다가 하면 1도 안 맞습니다. 정중앙에서 약간만 옆쪽으로 이렇게 해줘야 좀 맞아요. 그렇죠? 자, 이건 이제 공격 모션이었고 이쁘죠 진짜. 이제 특수공격! 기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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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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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레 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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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기도라 찡스 뻥 뻥 똥. 어쨌든 메카틱 기도라 할 거야. 자, 8비트고요. 8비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킨은 없어요. 예. 이 근본이 제일 좋아요, 전. 왜냐면은 이런 애들 뭐야? 막 진짜 이런 애들 뭐 이런 거는 괜찮긴 한데 이런 거랑 뭐 이런 거랑 뭐 다르긴 하죠. 이런 거 막 이런 거 부실한 거 너무 큰 대빵 커요 얘네들은. 그래서 쟤는 얘가 제일 좋은 것 같고 그냥 리뷰를 딱히 안 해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다 알고 계실 거니까. 다음은 어이구, 리코고요. 리코도 좀 고르긴 힘들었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두 개가 있습니다. 좀 기분에 따라 스킨을 좀 바꾸거든요. 최종 보스 리코랑 열악부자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벼락부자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벼락부자도 의외로 리코 좋아하는 분들한테 진짜 인기가 많은 제품, 많은 애거든요. 타타타타 이러면 절대 안 맞죠? 근데 이렇게만 하면 맞죠? 리코는 데미지도 세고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이쁘기도 하고 이런 거 할 때 진짜 이쁘거든요. 아니, 아시죠? 자, 특수 공격 보여드릴게요. 안 보이시죠, 잘? 네, 죄송하고요. 자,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으로 해드릴게요. 좀 맞더라도 하르르 좀 다이아몬드 같은 걸 쏘죠. 다이아. 그리고 여기 중간에서 또 리코하면 빠질 수 없는 거. 엥? 이게 아닌데? 잠깐만. 엥, 이게 아닌데? 그냥 저쪽 밑에서 할게요. 다들 해보셨을 거. 네, 데미지 겁나 넣었죠. 어쨌든 벼락부자 리코였고요. 그리고 이게 안 튕길 때는 그냥 다이아몬드, 튕길 때는 이거 좀 뭐야 되냐, 두꺼운 다이아몬드고, 이거 모르는 분들은 은근 있어요. 안 튕기는 그거는 그냥 보석이고, 튕길 때는 뭐냐면은 더 크죠? 슈퍼통통탄. 어쨌든 벼락부자 리코였고, 자, 데릴은 8비트랑 똑같이 얘가 제일 좋습니다. 얘도 그때랑 그거랑 똑같아요. 뭔가 부실하고 좀 뭔가 여자 같죠? 이거는 좀 뭔가 애매하고, 얘네 4개는 겁나 크고, 이거는 로봇이어서 좀 애매하고, 아, 로봇이죠 원래. 제가 원래 이런 색깔을 좀 싫어합니다. 네. 좀 뭔가 진짜 그냥 약간 걸리적거려 좀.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건 그냥 데릴이고, 다음은 이것도 아까처럼 그냥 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다 아실 거니까. 펜이고, 빠르릉 페니도 은근 고르기가 쉬웠어요. 뭐냐면 검은 토끼 페니였습니다. 검은 토끼 페니가 약간 좀 미안하긴 한데, 어이, 아야야야, 좀 건방지게 생겼죠? 네, 좀 많이 건방지게 생겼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진짜 건방지게 생겼더래요.
이게 뭐? 이거 뭐냐? 까마귀. 그걸로 던지거든요. 제가 알기로. 이런 거는 뭐 딱히 다른 건 없고, 타다닥 탁 타라다라닥 타라다라닥 타라다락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 궁극기! 피우. 얘네한테 때리면 안 돼. 펜 포타봐. 알았지? 오케이. 이렇게 던지는 것도 뭔가 귀여워요. 위에 보고. 피우. 뒤져라. 어쨌든 펜이 검은 토끼 펜이었고, 다음은 칼입니다. 칼도 은근 쉬웠고요. 뭐냐면 서퍼칼이고요. 은근 이거 안 좋아하는 분들 많은데 저는 이거 은근 좋아합니다. 뭔가 멋있어요. 약간 저는 바다 색깔, 바다 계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공격 모션은 물 던지죠, 이거. 문. 호로로로로 호로로로 바다라. 이거 이뻐요. 이것 때문에 사는 거야, 솔직히. 개한다. 이게 특수 공격도 말도 안 되죠. 호로로로로로로로로. 근데 이것도 이펙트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호로로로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쨌든 예, 지금쯤이죠. 예, 서퍼칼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제키고요. 이건 다들 아죠? 네, 제일 좋아하는 거는 선물 배달부 제키고요. 얘는 바로 그냥, 얘는 솔직히 궁극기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미리 하이퍼 차징 그냥 써줄게요. 유후! 눈꽃, 이렇게 눈꽃을 날려요. 빵! 그거 눈 결정 그거 날리는 거죠. 스피드 이속! 이제 궁극기. 진짜 이쁘죠? 네. 진짜 이쁜 것 중 하나고, 한 번 더. 오케이, 진짜 이뻐요. 이게 궁극기가 겁나 이쁘기 때문에 이제 궁극기로 사거든요. 퓨.
자, 제 1tier입니다. 진짜. 진짜 1tier. 1tier. 으아아아. 1tier. 선물 배달부 재키였고, 마지막은 거스인데요. 이제 오늘도 마지막 거스입니다. 자, 거스는 월드 챔피언 거스입니다. 솔직히 네, 거스는 안 골라도 돼. 누가 이걸 두 개를 좋아하겠냐고. 아, 좋아하는 분들은 죄송하긴 한데 솔직히 얘는 거의 안 사잖아요. 이런 거는 몰라도. 예. 그래도 저는 월드 챔피언이고요. 이것도 월드 챔피언 그걸로 했었죠. 도전자 콜트랑 똑같이. 빵! 트로피 발사. 트로피 발사. 이거 게임 이걸 뭐라 하냐. 유령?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텅. 궁극기는 뭐 다 다른 건 없어요. 예. 궁극기는 뭐 그렇게 다른 건 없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먹는 것도 있죠. 어쨌든 마지막 월드 챔피언 거스였고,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이제 다음 영상 보면 볼게요. 안녕.